안녕하십니까, 알스 배실장입니다. 오늘이 정확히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. 아직 백신 부작용 때문에 술을 먹는 것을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. 이런 와중에 그래도 뭐라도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이번 기회에 담금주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재료는요, 아 이거 좀 허접하게 담겨져 있긴 한데 뭐냐면 밤에 문을 연다는 뜻의 야관문. 어디에 좋을지는 뭐 <laughs> 여러분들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해하지 마십시오. 저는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담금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야관문을 통에다가 다 담을게요. 사실 담금주 만드는 여러가지 영상들을 봤는데 아 뭐 집안마다 레시피가 다 다릅니다. 보통 이렇게 병에 삼분의 일을 넣어주면 된다고 하는데 지금 삼분의 일인데 그래도 얘 더 넣죠 우리. 이렇게 반 정도 채우겠습니다. 네, 좀 정리 좀 했고요. 약용주를 만들 때는요, 높은 도수로 만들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요. 일반 소주보다 도수 높은 담금 소주 있지 않습니까? 큰 것들, 그걸로 담금주 담그면 그게 재밌겠어요? 그거 우리 취하는 녀석들과 맞지 않다. 그러지 말고요, 우리는 가격은 착하지만 좀 모자란 녀석들, 화려한 엔트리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글렌스택, 탈리스만, 칼라일. 야관문에 이 세 가지를 섞어서 담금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사실 좀 먹기 싫어가지고 남겨둔 건데 이것들을 여기다 다 섞은 다음에 야관문주를 만들었다. 어, 그러면은 먹고 싶어질 것 같은데요? <laughs> 이것이 진정한 blended 아니겠습니까? 잘 가라. 그동안 고마웠고 다시는 보지 말자, 칼라일. 자, 칼라일 들어갔고요. 다음엔 크리스마스 이브에 먹었다가 저에게 아주 고통을 안겨준 글렌스택이죠. 글렌스택 조금 붓겠습니다. 탈리스만 들어가시고요. 오케이, 그러면 글렌스택과 탈리스만을 더 채워서 여기를 꽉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딱 됐네요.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제가 남겨놨던 거가 어쩜 이렇게 여기 딱 들어갈까요? 이제 여기서 빨리 봉해야 될 텐데 이렇게 비닐을 싸고. 아, 이거 긴장되는데? 꽤나 예쁘지 않습니까? 어, 기대되는데요?
Two thousand years later.
네, 돌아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요, 그때 담갔던 날짜가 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이고 백 일 동안 보관해서요, 정확히 유월 팔 일에 채로 걸러냈습니다. 이거 걸러낼 때 좀 조심하셔야 될게요. 일반 가정에서 쓰시는 그 채 있잖아요. 그거 말고요, 이렇게 천으로 걸러야만 가루로 된 불순물까지 깔끔하게 걸러집니다. 그렇게 해서 이 술을 코스트코 일 점 칠오 리터 병에 담았는데요. 바로 그것이 이겁니다. 일단 빛깔을 보시면 정말 엄청나게 진해졌습니다. 위스키도 오크통에서 숙성해서 컬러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야관문이 일종의 오크통 역할을 한 거겠죠. 한번 따라보죠.
와, 향이 엄청 좋은데? 잠깐, 원래 야관문 이런 향인가? 응? 아닌데? 녹차 향 같은데? 지금 이 야관문 향이랑 이 담금주로 만든 거랑은 전혀 달라요. 위스키랑 섞이면서 전혀 다른 향이 됐거든요? 뭐 물론 약초 향이 있긴 한데요. 박하향이랑 어, 신기하게 과일향이 있는데요? 왜지? 과일향도 좀 베리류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상큼함이 배어있네요. 근데 지금 느낌이 엄청 달달할 것 같은데 맛까지 달진 않겠죠? 마셔볼게요. 단 거 일도 없습니다. 심지어 엄청 써. <laughs> 내가 이전까지 먹어본 술 중에 제일 써요 이게. 그리고 예상했던 맛이 아니에요. 근데 엄청 쓴데도 불구하고 떨떠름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바디감 진짜 상담합니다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예전에 선물로 받은 울릉도 특산 마가목주인데요. 이것도 이렇게 쓴가? 한번 마셔봐야겠는데. 아이고, 이거 선물로 주신 거 이제야 먹어봅니다. 감사합니다. 어? 이건 그렇게 안 쓴데? 어, 맛있네요 이거. 이건 왜 이렇게 쓸까요? 제가 무슨 뭐 감초라든지 대추라든지 이런 걸 좀 섞었어야 되나요? 제가 뭐 잘못한 걸까요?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위스키를 삼 종이나 섞었기 때문에 예상하던 복잡한 맛은 아닙니다만 이거 집에 두고 한두 잔씩 먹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제 몸이 굉장히 달아오르는 걸 느낍니다. 이게 독주를 마셨을 때 그 달아오르는 느낌하고 굉장히 달라요. 야관문이 괜히 좋다고 하는 건 아닌가 봐요. <laughs> 최종 평가 드리자면은 fresh한 과일향에 극강의 쓴맛, 어울릴 것 같지 않은 그 두 개의 기막힌 조화라고나 할까요? 많이 쓰긴 쓰지만 백 일 동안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. 위스키로 담금주 만들기 자화자찬에서 성공. 아, 어우, 야, 좋은데?